어머 어머 어머. 안 들어갔대요. 안 들어갔대요. 장고를 치고 또 에이. 어, 어 옷을 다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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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간당했어. 왜 이래요? 고객님 강간당했어. 어휴 어휴 세상 옷이 다 뺏겨졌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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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요? 로, 누드 모델 찍었어요. 왜 이래요? 옷을 다 빼. 왜 해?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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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자 보자. 아까 보자. 이리 와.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빨리 와봐. 어, 이리 와. 하나. 빨리 요거 먹어라. 이리 와, 얼른. 아, 엄마야. 왜 이러노? 아, 옷을 왜 뺏겼노? 강간당했나? 어? 옆집 개가 와가 강간했어. 왜 이래요? 어휴, 우리 큐티 이리 와. 어머, 옷 입혀줄게. 어휴, 어휴, 어휴. 옷을 왜 벗었어? 음. 옷 왜 벗었다? 옷을. 옷 입자. 옷 입자. 추워서. 우리 애기들은 아직 애기라가, 어휴, 세상에. 옷을 왜 벗고 있댔어? 여기에? 응? 벗어, 옷 벗어. 엄마 없는데 옷 벗고 있댔어? 강간했어? 미키 강간했니? 어?
다들 여자 아닙니까?
다 여자 맞아요. 음, 세상에. 우리 애기 팔, 요, 팔, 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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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어제, 엄마가 어제 요거 사줬지? 어. 엄마가 꽃가 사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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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팔, 팔, 팔. 어, 세상에, 우리 애기. 어, 어, 세상에. 어, 왜 벗었다? 좀 크다니까, 얘는 아직까지. 애가 너무 적어가지고. 예쁜이 이리 와봐. 예쁜이 도망갔다 옷 입힐까봐. 쓰리 세트를 입히나 예쁜데 맞지?
네.
저 입혀야 되겠어. 엄마야, 이거는 뭐예요? 고객님! 고객님! 견웅아, 몇인데? 아직까지 잤어? 어? 아들? 아니, 아직까지 잤냐고.
아씨, 하지 마라.
욕했니?
하지 마라.
그래, 욕했냐고.
안 했다, 하지 마라.
어? 욕했어. 욕하면 안 돼. 기대기 다섯 방 실어 아픈다. 완투 꼽아가. 어, 야는 보자. 어, 보자. 어, 이 옷을 입으면 얼음이 돼본다니까 우리 아이 이거는. 그래갖고 이게 좀 크고 또 옷이 또 입으니까 크고 이러네. 열이 많아가지고 좀 따가. 일단 너무 귀엽잖아. 보자. 이리 와, 이리 어때? 어머, 빨리 와봐요. 이리. 미키 어디 갔어?
짱구 연습 좀 할게 엄마.
차 필요하나 오늘? 차 필요하나 차?
아니요.
차 필요하나? 차 필요하나 차?
엄마 이따가 할매한테 가야지 밖으로.
나 차는 밀려도 엄마 그럼 걸어가면 되잖아.
안돼 안돼. 그 광고의 집에 해, 엄마 할매 해 먹는데요.
광고했지 엄마 이거 바로 앞에 걸어.
아유 야야야. 그래 저 저 저. 그거 안돼.
아 찾아봐 빨리.
안돼 안돼 안돼. 엄마 그 할매 그 해도 주로 해야 되고. 음, 우리 요 우리 큰딸이에요. 인사 한번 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저께 새끼 놓고 이제 이래가지고 아우 살쪄가지고 안녕하세요. 예쁘니 안녕하세요. 어, 왜, 왜, 왜 울어 또? 오늘 눈물이 나. 응? 응, 안녕하. 야는 또 꼭 이래 앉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를. 아우, 뚱뚱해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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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티 나온다. 이제 한 팔에 티 나오는 거 제가 한번 찍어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어머, 어머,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간식 한 개 줄까? 아구 예뻐. 키티하고 미키하고 이리 와요. 어, 이건 좀, 이거 좀 좋아하는 거거든. 맹태. 맹태 냄새가 좀 꼬롱꼬롱. 뭐 또 발꼬락내 같은 꼬롱꼬롱한 냄새가 나요. 맞지요? 얼른 먹. 음, 어디 있고. 간식도 이렇게 깔아 놓는다, 나는. 깔아놓고 이렇게 하면 저거가 간식을 많이 안 먹어. 알아서 먹기 때문에. 이쪽도 엄마 얘기는 야는 겁을 또 너무 많이 내. 또 누가 보면 두드려 뱉는 거 마냥 이렇게 겁을 내. 음, 예쁘지? 요거, 요거 둘째. 우리 예쁜이 새끼 중에 둘째. 이쁘긴 이쁘지? 좀 닮았지?
예. 세 마리 다 닮았어요.
오! 오! 안 돼.
밤마다 때리는 거 아닙니까?
안 때려. 요게 제일 못됐다. 요게.
제일 작은 아가요.
어, 이리 와, 엄마 안아줄게. 어, 어, 이래. 요게 제일 못됐어, 요게. 요게 그래도 제일 작아도 요게 첫째. 응? 이쁘지? 또 노란색이.
이게 다 큰 겁니까?
어, 야는 다 컸는 것 같아요.
어, 생긴 꼬라지는 요래도 개 매니아예요. 강지 매니아입니다, 제가. 예? 그 뭐 개 두드려 패고 욕하고 침 뱉고 그런 짓거리 안 합니다. 개를 갖다가 얼마나 사랑하는 애견인입니다. 애견인. 개를, 강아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아들, 밥은
왜? 안 먹었어.
가자. 밥 먹으러.
아, 아, 나 나와.
밥 먹을 거야. 어?
나와.
머리 감아, 대가리 감았니? 야야, 무슨 호래비 냄새 난다, 대가리야.
아침에 샤워하고 갔다.
근데 대가리 와 이런데? 엄마. 어, 발냄새 안 나네. 야가 또 평발이라. 발바닥이 평발이라. 완전 평발. 근데 애기 때 운, 운, 달리기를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 큰 아들보다 적은 아들이 더 잘합니다, 저한테. 효자, 효자. 어, 야는, 어, 제가 아빠 빼고 봤거든요. 이혼했는 놈 똑같이 닮았습니다, 야가. 그리고 큰 아들은 저하고 좀 많이 닮았잖아요. 이게 효자다, 이게 효자. 큰 아들은 돈만 띵가 처먹고 도망가 보고. 오빠야, 만질까? 응?
미키.
야, 저거다. 몸무게를 봐라. 누군가 뚱땡이지.
몇 번이야?
어, 우리 뚱땡이야, 이거 우리 뚱땡이. 엄마 입히면 이렇다니까, 야는. 오늘은 우리 아들이 여기 또 잠을 자고 있네.
얼음이네요.
어, 고객님 보호관찰 갔다 왔어요. 엑소시스트하고. 팔 한번 보자. 이쪽 봐.
왜?
그래, 한번 보자. 어, 시계 왜 했는데?
아, 뭐하는데?
시계 어떻게 했는데?
왜?
그래.
왜?
그래, 뺐나?
어, 왜?
어디다 놔놨는데?
집에 갔다 놓고 갔다.
여기는 내가 그냥 잠시 쉬는 공간인데 집에 아파트로 이사를 했습니다, 요번에. 그래갖고 우리 적은 아들이 할매하고 있는 게 더 많습니다. 많은데. 어, 롤렉스 시계사가 내가 어디 훔쳐갈까봐 그거 들고 가보고 없네. 보니까네. 집에 갖다 놓고 왔나?
그래.
어디다 깜짝 놀란데?
비밀이다.
어?
비밀이다.
하여튼, 어, 제가 살이 좀 빠졌는 것 같아요.
살이 좀 빠졌는 것 같아, 살이. 아우, 요즘 빡시게 쳐요, 장구를. 여러분 조만간에 멋진 모습으로 장구로 제가 보답해서 십 대에 하는 연애는 잘 모르고 하는 연애 한번 깔끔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욕쟁이 빵실이 이모 구독, 좋아요 구주알입니다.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끝!